우리 신앙 고백으로 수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너나 목자는 은옥 꽃다운 동산의 구십오 장입니다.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와닿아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가을, 이 계절 속에서 우리를 주 앞에 세우게 하시고 주님 통하여 힘을 얻고 주님 통하여 기쁨 얻고 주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그 음성조차 반갑고 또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요 소망임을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들의 마음속에 한없는 주님을 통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새벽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 주시고 이 가을날에 무엇보다도 우리의 내면이 더 성장하고 성숙되어지며 또 주님 앞에서 열매 맺는 귀한 하나님 계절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연약한 환우들이 많습니다. 영적으로 눌려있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 병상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면서 일어나기 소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 안에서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눌려있는 주의 자녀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하나님 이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를 찬양하게 하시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그 은혜가 가정마다 주의 동역자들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의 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남아있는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맡기면서 걸어갈 수 있도록 가장 아름다운 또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길을 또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 요셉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이후에 이제 떡 굽는 이 관원장의 꿈도 해석해주고 그 꿈대로 하나씩 이루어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읽었던 내용입니다.
먼저 이 떡 굽는 관원장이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 꿈 해석이 좋아 보였던 겁니다. 그것을 듣고 난 이후에 자신도 기대하면서 자신의 꿈을 요셉에게 말해줍니다. 그러자 요셉은 그 꿈을 다 듣고 난 이후에 해석을 해주는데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라 하더이다. 어떤 얘기입니까? 꿈을 해석해 주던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삼 일 안에 당신은 뭐 할 것이라는 겁니까? 죽는다는 이야기를 말하는 겁니다. 이 요셉의 입장에서 여러분, 이 말을 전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을 겁니다. 당신이 죽는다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왜 요셉은요 이렇게 어, 그에게 바로 그렇게 이야기했을까? 하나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깨닫는 게 뭐냐면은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가감없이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이 말은 이런 얘기입니다. 남에게 하기 어려운 말을 거침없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요셉이 이렇게 한 것은 그 꿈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말씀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주로 어떤 얘기를 듣기를 좋아합니까? 좋은 이야기를 듣기를 좋아합니다. 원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듣기에 좋은 말만 계속 하게 되어지면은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말은 양약이 되거니와 라는 말처럼요. 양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이야기는 결국은요, 나중에 우리에게 어려움과 힘듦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좌우의 날쌘 검보다 예리한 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프지만은 힘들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은 성장하게 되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은 다듬어지고 주님을 닮아가고 내면이 성장, 인격이 성장하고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지만 영적 통증을 느끼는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듣고 돌이키고 해야지 성숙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부담스러운 말을 들릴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서 성장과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그리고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요셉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선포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 요셉의 꿈은요, 꿈 해석은 그대로 이제 이루어집니다. 삼 일 후에 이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이 떡 맡은 관원장, 그의 꿈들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어지고요, 떡 굽는 관원장은 약속 죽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 주면서부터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앞장 그 십삼, 십사 절 말씀 보면은요, 잘 되거든, 당신이 잘 되거든 자신의 그 억울함을 바로 왕에게 좀 이야기해 주어서 나의 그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는 그 부탁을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합니다. 전달했는데 사실 여러분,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희망이 생겼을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그 꿈 해석을 해주면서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내가 살겠구나. 이 사람이 바로 왕에게 이야기해주면은 이제 나는 살겠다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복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고 말합니까? 오늘 마지막 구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어떤 이야기입니까? 복직을 한 이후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셉의 마음에는요, 이 술 맡은 관원장이 희망이었고 아마 그를 많이 믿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든 끝까지 온전히 의지할 대상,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아무도 없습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친구도 너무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남편 때문에 상처도 받기도 합니까? 아내 때문에 상처도 받기도 합니까? 자녀 때문에도 부모님 때문에도 그렇게 믿었던 친구들 때문에도요. 여러분, 이 말은 믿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요, 사람은 누구든 온전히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방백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지니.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요, 이 자신을 잊어버렸던 이 술 맡은 가난장이 어땠을까요? 마음에 원망스러웠을 거예요. 기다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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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식이 없고 자기를 잊어버렸으니까 좀 마음이 무거웠어. 유일한 이 희망이었고 소망이었는데 그 사람만 믿고 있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이 의지처가 되어지면은요, 반드시 실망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환경도 사람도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가장 좋은 때에 좋은 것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사람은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좋은 말씀이든 나에게 부담되는 말씀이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받아내면서 성장과 성숙의 은혜를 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시고, 가감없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환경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 이 인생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찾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